오신 것을
자, 가봅시다. 이번 판 서포트 가... 뭐, 어? 아니 나 감전라칸 하려고 룬 바꿨는데 <laughs> 감전라칸이 아니라 칼날비 라칸이 됐는데? 어 근데 공격속도 백사십 퍼센트 증가를 받는 라칸? 생각보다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이번에 라칸 더블유 쿨도 버프 받았고 그러네. 아니 칼날비 라칸 라인전 사기일지도? 의도치 않게 이 파이크룬 그대로 들고 왔는데 생각보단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볼게요. 참고로 챌린저 큐입니다. 이거 룰루 물고 칼날비 세대 때. 오케이 오케이. 제리노플. <laughs> 아니 칼날비 센데? 까주고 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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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. 까! 안 닿는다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잠깐만. 나 뭔가 발견해버린 것 같은데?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라칸으로 에이디템을 갈 수는 없고.
태어난 그날부터 여기저기서 치였지만
이미 뛰었어. 칼날비 세대 치고. 어? 미안. 내가 먹으려던 게 아니었는데, 아니 이게 공속이 너무 빨라가지고 <laughs> 끊을 수가 없었네. 뭐야 이거. 차, 차.
적을 처치.
아니 <laughs> 농담, 농담 아니고 그냥 칼날비 라칸 센데 라인전? 라칸이 라인전이 약한 게 좀 단점인데. <laughs> 아니 이게 유틸포들한테 라인전 약해서 밀리는 구도가 많이 나오는데, 아니 이거 그냥 칼날비 들고 일 렙부터 치니까 딜교환 우위를 가져가는데 오히려? 그래 그래, 한 명은 희생해야 돼. 그게 너가 됐을 뿐이야. 나 제압골이잖아. 너도 제압골이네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살 수 있는 사람이 살아야지. 음. 불감신에 지크융합 써서 근접 데미지 좀 늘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 그렇지. <laughs> 아니 근데 칼날비 너무 사기인데? <laughs> 딜교 한번 다이브로 야무지게 걸어주고. 찹, 찹. 후로 힐 한번. 오케이. 양쪽 원딜 배리어.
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얘는, 얘는 왜 맞딜을 해주는 거야? 아니 이거 진짜예요? 칼날비 라칸 이거 진짜 맞아요?
적을
뭐야? 응? 와, 따가워. 그렇지. 나 솔라리도 있어. 걱정하지 마. 빼자. 음, 이거면 충분한데? 대리는 좀 깜짝 놀라긴 했어. 솔라리 있어서 죽진 않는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든든하시잖아. 트리스타나 형 잘하네. 자기가 안 죽을까 어느 정도 보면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플레이해주는 원딜? 이게 맞지. 이게 원딜이긴 하지. 라이너 둘이서 우리 흐웨이 엿가고 있네.
날 잡을 수 있을 줄 아나 봐.
어서 오시고. 생각보다 아프지? <laughs> 근데 왜 내, 내가 더블 킬이야? 아니, 먹을 생각 없었는데 이거. 라칸님이 저보다 성장 좋은 것 같은데 맞긴 해요. 아 뭐야? 우리 원딜 우지, 우지 선수였어? 야, 중국 원딜의 레전드긴 했네. 인정이지. 아니 은퇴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이렇게 잘해? 일까지 끝났다. 지지.
소환사 한 명 게임 중.
아니 근데 농담이 아니라 진짜 좋아서 살짝 중독됐는데 나? 다음에도 상대 막 유틸포시나 딜포 같은 거 나오면 칼날비 라칸 한번 할만할지도. <laughs> 사십일 번을 때렸어요 십오 분 게임에. 괜찮네요. 어이가 없지만 nice 지지. 자, 이번 판 서포트 파이크. 와? 나쁘지 않아. 여기도 와드, 여기도 와드. 알리 일 렙 W라서 사실 근데 딜교에서 질각이 있나?
어쭈? 어, 쭈. 소리. 씨에스 통제 한번 당해봐야겠지?
First blood.
<laughs> 야, 너 내가 들어가는 거 봤잖아. <laughs> 아니, 어이없네. 왜 맞아주는 거야? 끊기가 그렇게 싫었어? 아니면 뭐 채팅 치고 있었나? 그래도 까딱 잘못하면 원콤 날 체력이라. 너? 와, 알리 노스페. 그냥 마구 싸워. 알리 붙었다. 이러면 이번 라인 밀어 넣고 칼리스타 여기서 집 간, <laughs> 집 못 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, 어떡하냐, 어떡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칼날비가 또 돌았어요. 이거 버프 받은 칼날비라서. 어, 어, 칼리스타가 씨에스도 못 먹고 지금 그냥 멘탈 나갈 대로 나갔을 것 같은데, 이번에 한 번 더 죽이면? 아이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오케이. 오 초긴 한데 되나? 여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<laughs> 이런 거 끝까지 해줘야 되거든. 그랩 적중률이 백이야. 아니, 채팅창에서 물결표랑 느낌표 붙여놓으니까 짱 귀엽네. 진짜 신나 보여. 그랩 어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우리 블라디 진짜 잘 버티긴 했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보였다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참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번 들이받고 싶지, 알리야.
제압되었습니다.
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 그래. 야, 이걸 근데 들어올 생각을 해? 대단한데?
더블 킬.
삼 코어로는 그래도 반끝 가자.
칼리 둘. 아, 오로라 궁은 안 맞고 싶어요. 셋. 와, 나 죽을 뻔했네. 아, 근데 이거 처형하고 오로라까지 처형했으면 펜타 아닌가? 펜타이길 쉽지 않았네. 칼날비 공속 빨라진 거랑 쿨 타임 줄어든 게 공속 삼십 퍼센트 뭐 어차피 백십 퍼센트에서 백사십 퍼센트인데 얼마나 차이 나겠어 싶었는데 그것도 아니야. 생각보다 차이가 꽤 나요. 쿨 타임 십이 초에서 십 초 된 게 진짜 레전드야 이게. 파이크 일 렙 그래쿨이 십 초인데 그거랑 똑같아지는 거라.
전장의 지배자.
갈리오 컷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우리 칼리 형 그랩 잘 끌리네. 이제
소환사 한 명 게임.
중간에 좀 박아서 많이 죽긴 했는데 그래도 파이크 S 플러스 승급 십삼 킬 육 대 십일 어시 carry nice 지지. 녹화 시작 가봅시다. 이번 파 top 쇼진 세트. 상대 top은 나니블라디네요. 야, 갈리오 일 레벨 W 찍었는데 벌써? 나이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제발. 후! 나 점멸점화 다 썼잖아. 심지어 이거 씨에스도 근접 세 개는 놓치겠는데? 어쩔 수 없긴 하죠. 세트 눈물 난다. 뚜벅뚜벅 뚜벅뚜벅.
적에게
아, 아까운데. 육 렙 타이밍이 너무 빠르긴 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
그렇지 그렇지. 일단 신속신을 사. 이 블라디 형은 신속신은 아니고 마관신이긴 하네. 둘 다 열받지만 신속신이 더 열받긴 하니까.
응, 안돼.
사 엘에스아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서 오시고. 이거지. 오케이.
처치.
블라디도 여기에다가 더블유 쓰긴 아깝지. 한 대다. 오케이. 살이긴 하네. 와. <laughs> 알려주세요. 아, 내가 마이 때문에 점멸을 써야 돼. 더블유.
라스리안 온디. 집중하시.
잘 가시고. <laughs> 마이 불러오면 우리 카르마도 온다. 다신 그러지 마라. 싸우면 안 질 것 같긴 한데.
라스리안 온디. 평화가 함께할.
적을 처치.
일 킬.
가엔나 키리비.
얼른 안 사라져?
적을 처치.
역시 이 원거리 상대할 때 빛망점화가 이만한 게 없다.
처치했습니다.
세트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
라스리안 온디. 평화가 함께하시.
끌고 오면 하나, 둘, 셋, 넷.
쌀 중입니다.
컷. 카르마 올 때마다 무조건 따는 것 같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러면 탑 이 차 밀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가 뭘 할 수 있는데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<laughs> 찌? 가끔 이렇게 top에 한번 놀러와서 세트 한 판 해주면 이 뇌가 깨끗해지는 기분이야. 재밌겠습니다. Nice 지지.